네, 안녕하십니까. 통합과학 강사 이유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 그 중산고 네, 통합과학 어, 간단하게 그, 그 학교에서 기출됐던 유형들이나 아니면 어떤 식으로 평가가 이루어지는지부터 좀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일단 요 handout이 그 업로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 handout을 좀 보시면서 같이 보시면은 훨씬 더 좀 편안하게 좀 자세한 내용으로 좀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자료에 요 처음에 제가 통합과학 평가 개요를 올려드렸거든요. 그래서 평가 개요를 약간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handout을 보시면요. 일단 그 출제 경향 분석을 좀 띄워놓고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 학년 동, 어, 중산고 통합과학은 일단 수행평가하고 지필평가로 크게 진행이 된다는 점은 어머님들께서도 아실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수행평가가 일 차, 이 차, 그러니까 기말까지입니다. 중간 때 한 번, 기말 때 한 번, 일 차, 이 차 실험형 수행평가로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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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지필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약간 필기고사처럼 하는 수행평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뭔가 뭐 책을 읽어가지고 독후감 같은 거를 써내야 하는 그런 수행평가들도 보시기도 하는데, 이 중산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실험 수행평가로 깔끔하게 중간고사 끝나고 한 번, 기말고사 끝나기 전에 한 번 해서 수행평가를 이 회, 그래서 백 퍼센트 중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총 사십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해서 한 학기당 총 백 퍼센트의 비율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머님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어 그러면 이게 이 수행평가가 비중이 너무 높아가지고 수행평가로 뭔가 변별을 만들거나 뭔가 수행평가를 어떻게 대비를 좀 잘해야 되지 않을까, 선생님 수행평가도 좀 어떻게 대비 안 해주세요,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이 중산고 선생님께서 되게 좋으신 분 같아요. 제가 만나뵌 적은 없지만 선생님이 보통 이런 수행평가를 가지고 뭔가 변별을 내거나 그걸로 되게 조금 학생들을 좀 괴롭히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뭐, 뭐 그 평가 자체에 주안점을 두는 게 아니라 거기서 점수를 깎고 친구들의 변별을 내고, 근데 대개는 이제 그런 식의 평가 구도를 가져가시는 선생님들은 지필평가에서 약간 변별에 실패하신 분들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우리 중산고 선생님께서는 지필평가로 이렇게 차곡차곡 이 그 일 등급부터 변별을 하시는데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수행평가는 그냥 수행 그 자체에 그 평가의 그 목적에 충실하게 실험 잘하면 점수 잘 주고 뭐 그냥 굉장히 친구들을 괴롭히면서 점수를 깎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게 선생님께서 아주 나이스하게 하시고 계시는데 감점이 이루어지면 이제 망하는 거죠. 그래서 감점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는 수밖에 없다. 그리고 수행평가를 하기 전에 선생님께서 수업 시간에 뭔가 힌트를 주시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잘 들어서 수행평가에서는 그냥 무난하게 만점으로 가져가고 이제 그 지필평가를 좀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숙제가 우리 친구들한테 남은 거죠. 그래서 일단 수행평가와 지필평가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지필평가는 또 되게 특이한 게요. 서논술형이 안 나옵니다. 중상고 통합과학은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글을 쓰는 그런 형식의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고요. 또 심지어 그 중간 기말 중간 기말 일 년에 네 번 돌리는 그 네 번의 시험 속에서 두, 작년에는 무려 두 번이나 서답으로 이렇게 친구들이 직접 그 답을 쓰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안 됐어요. 그래서 백 퍼센트 오지선다형으로 두 번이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은 단답형으로 답을 다는 그런 문제로 나왔는데 그것도 한 문제 혹은 두 문제, 뭐 삼 점, 십 점 이내의 그런 점수들의 배점을 주고서는 그렇게 시험이 진행되니까 친구들이 이렇게 약간 뭔가를 쓰려고 하면은 좀 부담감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담감이 조금은 덜어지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객관식 시험, 오지선다형 시험이 사실상 그렇게 되게 막 쉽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그 평가 그 구-, 구조의 특징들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여기 handout에 잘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읽어보시고 어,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뭐가 출제됐냐. 그러니까 어떤 거 출제돼서 출제된 게 뭐가 나왔길래 그럼 공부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 학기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중간고사입니다. 삼십삼 문항 백 점 만점으로 출제가 됐고요. 서답형, 그러니까 논술형 당연히 안 나오고 그냥 단답형으로 글을 그냥 답을 딱 적는 것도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오지선다형으로 나왔는데 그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가 그 물리하고 화학하고 지구과학 파트만 들어갔어요. 작년에. 그러니까 매해 그러는 건 아닌데 통상적으로 제가 이제 기출문제를 쭉 다 훑어본 결과 그 일단 일 학기 중간고사는 물리하고 화학하고 지구과학 위주로 출제가 됐는데 간혹 생명이 들어가기도 해요. 그런데 중상고는 생명이 들어간 적이 이천십팔 년도 빼고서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큰 이변이 없는 한 선생님이 막 바뀌어가지고 문제를 확 뒤집어 엎지는 않는 한 물리하고 화학하고 지구과학 파트가 시험 범위가 될 것으로 그렇게 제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뭐 괜찮습니다. 생명이 가, 갑자기 들어간다고 해도 준비 얼른 해줄 수 있으니까요. 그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물리, 화학, 지구과학이 지구과학 범위가 좀 많았어요. 우주 파트가 있었고 시스템 부분, 지구 시스템 부분이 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구과학만 열다섯 문항이 나오고 물리 아홉 문항, 화학 아홉 문항 해서 전반적으로 단원별로 따져보자면 고루고루 출제를 하신 그런 이제 이력이 있으시죠. 그럼 이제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좀 궁금해 하실 테니까 그걸 좀 분석해 드릴게요. 일단 이제 이슈별로 담았어요. 이게 뭐냐면요. 그러니까 어, 일 학기 중간고사에 출제된 걸로 제가 이거를 지금 피피티를 만든 건 아니고요. 어차피 작년에 출제된 건 올해 출제가 안 되니까 어떤 식으로 준비를 해야 되느냐 그거를 큰 장르로 다섯 장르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 장르가 뭐냐면요. 화학 파트는 물리, 그러니까 화학원하고 통합과학하고 되게 교집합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선생님들이 이건 통합과학이야, 이거는 화학원이야를 이렇게 약간 구분을 좀 모호하게 하셔가지고 문제들이 막 넘나듭니다. 그래서 어, 이거 통합과학 문제인데 이게 화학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문제들이 출제가 되니까 일단 저는 준비를 화학원 수준으로 끌어올려가지고 시켰습니다. 제가 원래 전공이 화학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그, 그러니까 통합과학에서 약간 화학 쪽으로 가중치를 살짝만 넘겨주면은 학생들이 웬만한 문제들은 다 틀리지 않고 고난도라고 한다고 하여도 그게 고난도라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훈련이 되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 화학은 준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생명 같은 부분은 어 지금 여기 보여드렸지만 이제 이거는 이 학기 중간고사 파트이기는 한데요. 생명 같은 부분이 만약에 이게 출제가 된다면요. 이게 지금 이공이공 수능 생원을 인용한 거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통합과학 부분에서 이 들어가 있는 생명 파트가 현재 그러니까 그 지금 생원, 지금 생원하고도 겹쳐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 이천구 교육과정이었을 때 생원이었던 부분하고 완전히 완전히 흡사합니다. 그러니까 싱크로율이 완전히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그때 출제됐던 수능 평가원 문제들을 굉장히 인용을 많이 하시고 계시죠. 그래서 생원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안일하게 통합과학에 있는 생명만 할 것이 아니라 약간 그런 예전에 출제됐었던 수능평가원 기출 문제들도 다 떠들어 봐야 된다. 근데 문제는 학생들이 이것들을 개인적으로 찾아서 공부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쉽지 않다라는 거죠. 아니, 공부할 것도 되게 많은데 그거 언제 찾고 앉아 있어요. 예전에 자이스토리 같은 것들 지금 없고요. 그러니까 다 그때 그 당시 이천구 개정교육과정, 이천구 교육과정 때 있었던 자이스토리 같은 거 다 없어지고 지금 다 개정돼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자료가 별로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준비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 자, 세 번째 출제 방향 뭐냐면 교과서예요. 이게요, 지금 이게 교과서에서 출제되니까 굉장히 이게 문제가 쉽겠구나 생각하실 텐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제일 까다로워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제일 까다로운 것 같아요. 왜냐면요, 지금 여기 이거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문제에서요, 여기 지금 뭐 그냥 글자로 삼십팔만 년, 삼만 케이, 그 다음에 원자가 생성되었다, 뭐 중성자가 형성되었다, 이런 말들이요 다 함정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요, 어 이게 삼만 케이가 맞아? 혹시 삼천 케이 아니야? 이렇게 헷갈릴 수 있다라는 거죠. 양성자와 중성자가 형성된 게 맞아? 이때 형성된 게 맞아? 이런 것들을 다 의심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를 완벽하게 정답으로 연결시키려면 교과서로 완전히 통암기를 하고 있지 않으면 답을 쉽게 고를 수 없게끔 굉장히 쫀쫀하게 문제를 내신 거예요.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특히나 남학생들은 더 힘든 것 같아요, 이게. 그 다음 네 번째 방향은 뭐냐면은 이 모의고사 최근 예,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지요. 최근 모의고사에서 기출된 것들을 조금 많이 인용해가지고 넣으신 건데, 뭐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지만 최근에 기출된 이 학년 모의고사, 일 학년 모의고사도 간과하면 다른 친구들은 다 봤는데 나만 못 보는 이런 사태가 발생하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공부해야 된다라는 거죠. 예, 준비 교재에다 다 했고요. 예, 지금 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교재하고 프린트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섯 번째 볼게요. 이거는요, 기출 제출인데요. 제가 이제 이때부터 그 기출 문항들을 다 가지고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기출된 게 이천십팔 년도에 일 학년 된 친구들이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이제 졸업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 친구들이 딱 없어진 그, 그 기점에서 문제를 똑같은 거를 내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요거를 약간 좀 추이를 지켜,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는데 어떤 문제든 내실 수 있는데 이게 반복해서 내시진 않잖아요. 작년에 나온 게 올해 똑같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약간 텀을 두시고서는 애들이 졸업을 다 한 다음에 새로 내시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예전에 기출됐던 것들도 좀 떠들어 봐야 된다 해서 크게 기출 경향은 이렇게 다섯 가지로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거는 이제 전반적으로 중상고에서 다루고 있는 출제의 경향인 거고요. 일 학기 중간고사에서는 어땠냐, 그것도 되게 중요하죠. 어머님들께서 지금 궁금하신 게 그거잖아요. 근데 이제 물리 같은 경우에는 그 물원하고 이렇게 연관지어가지고 물원 수준으로 문제를 내는 것들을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는 굉장히 자제하셨어요. 이게 작년에만 그런 게 아니라 재작년 그 전 학년도 계속 보면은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의 물리 파트는 우리 친구들이 약간 중학생의 그 어떤 모습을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셨는지 충격을 좀 덜 주기, 주시기 위함인지 물리 one을 잘 안 건드리시고 문제를 좀 아주 평이하게 내셨는데, 그러면 이제 친구들이 아, 이거 일 학년 모의고사나 아니면은 통합과학 그 어, 문제집 같은 데 풀어보면 다 풀리는구나 하면서 딱 그 정도만 공부하거든요. 그럼 이제 이 학기에 전자기 파트가 나오는데 거기서 완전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완전 다 물리원이에요. 다 물리원. 그래서 이런 공부들을 어떤 선생님이 어떤 한 측면만 보고 그 부분만 공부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일 학년 일 학기의 물리 역학 부분은 통합과학 수준에 딱 맞춰갖고 문제를 내셨다라고 해서 딱 그 부분만 공부하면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물리 one하고 연관관계가 있는 역학 부분도 좀 다루어주고 그렇게 공부를 좀 깊이 있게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화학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수능 지금 그 평가원 기출문항도 막, 막 내세요. 예, 지금 현재 그 통합과학에다 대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부터. 그러니까 이제 뭐 화학 제가 가르치던 거 자료 중에 일부 겹치는 부분 친구들한테 문제 풀려야 되겠죠. 지구과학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교과서 통암기 완전 쫀쫀하게 그냥 완전 줄줄줄줄 꿰고 있을 정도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생명 파트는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출제가 안 됐으니까 기말고사 때 그것도 역시 그, 어, 통암기와 함께 생원하고 연관관계가 있는 부분들을 준비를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기출되는 그 유형들 출제 경향 분석은 이렇게 어머님들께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무엇으로 어떻게 공부해야 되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쵸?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출제된 건 알겠는데, 그러면은 그렇게 출제되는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뭘 어떻게 공부를 시킬 거며 뭘 어떻게 준비했냐. 자, 일단은요, 어, 자체 교재 씁니다. 왜냐하면 자체 교재 쓸 수밖에 없는 게요, 중상고에 맞춰가지고 수업을 해야 되면 그냥 전국적으로 다 사용하고 있는 교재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비상교과서에 맞춰가지고 제가 내용들을 그러니까 그 분석해가지고 다시 제가 만든 교재예요. 그래서 요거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거 통암기. 아까 제가 계속 통암기 말씀드리고 있죠. 통암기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 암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킬 수 있을 텐데 그냥 백지를 줘가지고 그냥 니네들이 다 써 하는 건 좀 무식한 방법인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가로놓기로 만들었는데 이 정도 가로놓기만 잘 채울 수 있어도 시험을 백 점 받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 통암기 암기 자료를 통해서 암기 완전 빡빡하게 시킬 건데 제 수업 시간에는요, 요 통암기를 저랑 수업 시간에 쭉 같이 가로놓기를 하고 그 다음에 시험을 봅니다. 그 자리에서 시험을 보는데 이거를 통과를 못하면 제가 과제를 안 줘요.
과제를 받아야지 집에 가잖아요. 문제풀이 과제. 근데 제가 그걸 안 줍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성공할 때까지, 요거 다 통과할 때까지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거 통과하고 나서 과제 받아갖고 집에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암기가 바로바로 그 수업 시간마다 완벽하게 클리어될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훈련을 시켜서 보낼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풀이 과제가 크게 두 종류로 나눠져요. 첫 번째, 되게 그 평이한 문제들 있죠. 그러니까 아까 그 암기 과제, 암기했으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들, 그런 반복된 유형 문제를 통해서 암기를 완성시킬 겁니다. 이거는 보통 오십 개씩, 그러니까 한 회당 오십 개씩 들어있거든요, 문제가. 근데 그 오십 개씩 들어있는 게 한 수업 시간에 세 시간 수업하잖아요. 그러면 세 개 정도 항상 배부가 돼요. 그래서 이걸로 암기의 완성을 시켜준 다음에 그 다음에 중상고 특화 과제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그 수업하신 내용들을 친구들을 통해서 자료를 좀 받고요. 그 다음에 기출 문제들을 통해서 아, 여기서 좀 인용을 하셨구나 하는 것들을 전부 긁어가지고 여기다 때려 담았습니다. 그래서 중상고 특화 과제는 뭐 물언일 수도 있고요. 뭐 진짜 통과해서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고일 모의고사에 있는 내용일 수도 있고요. 그거는 뭐 그때그때 선생님이 수업을 어떻게 하시냐에 따라서 약간씩 달라지니까 이거는 매년 약간씩 자료가 좀, 어, 달라지죠. 친구들이 수업을 저랑 같이 하고 저한테 자료를 좀 줘야 이게 조금 더 시험에 도움이 되는 자료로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친구들이 좀 신경 써갖고 저한테 학교의 자료들을 좀 갖다 주면 요걸 좀 정성스럽게 빨리 만들어서 빨리 훈련시켜가지고 특화된 과제로, 요게 이제 보통 등급의 완성, 등급 변별이 여기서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좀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반복된 문제 구조, 그, 그 문제들이 이렇게 두 종류로 가요. 이렇게 첫 번째 종류는 정말 잔잔한 문제들. 예. 이게 틀리면은 그냥 등급이 그냥 작살나는 문제들. 그 다음에 두 번째 요 문제는요, 기출 베스트라고 해가지고 그, 그러니까 중상고의 어떤 특징들도 담았지만 인근 자사고, 뭐 중동이라든가 휘문이라든가 뭐, 뭐 세화라든가 보인이라든가 하는 그런 이렇게 자사고에서 주로 출제되는 문제들 중에 기출 베스트요. 그러니까 제일 출제 많이 된 거. 그것들이 중산에서도 그대로 출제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담은 문제들도 따로 준비했는데 요거 한 삼십 문제 정도 됩니다. 매회 동안. 그래서 요걸로 어, 친구들의 어떤 변별하는 작업들에 도움을 좀 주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특화 자료랑 이거 아까 말씀드린 그거예요. 근데 네 번째 이제 실전형 모의고사는 직보 때, 직보 이제 직전에 만약에 진도가 빨리 끝나면 요거 좀 회차를 좀 늘리고요. 직보가 좀 늦게 끝나면 요거를 어, 시험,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같이 풀 때 시간이 좀 모자라면 숙제를 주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 실전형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 속에서 되게 막 어떤 엄청난 내용이 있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이 특히 특이진도 특화 자료라든가 아니면 기출 베스트에서 거의 다 출제될 만한 문제들은 다 나와요. 그것들을 시험 형식으로 구조화시켜가지고 시험을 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안배하는 능력이라든가 이렇게 문제 푸는 동안에 문제를 막, 막 서둘러 읽어가지고 실수하는 것들, 그런 것들을 조금 점검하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형강 수업 구조는 일단 이런 평이한 수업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거 어떤 선생님들인데 다 이 정도는 하시죠. 그쵸? 개념 정리하고 문제풀이 하는데, 이제 제 수업의 조금 특징이 뭐냐면 주간 테스트와 악어 클리닉입니다. 주간 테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간 테스트는요, 그냥 테스트예요. 이거 어느 학원이나 다 어떤 선생님이나 하시죠? 근데 이거 뒤처리가 되게 중요해요. 테스트만 보고 점수만 그냥 벽에다 붙여놓으면 능사가 아니에요. 우리 남학생들은요, 제 생각에는 그래도 아무리 이 학년이 되고 아무리 삼 학년이 된다고 해도 관리가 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리에 좀 주안점을 두는데, 테스트를 보고 틀린 게 있다라고 하면은 그 틀린 문제에 쌍둥이 문제를 제가 준비해가지고 다시 풀립니다. 그 무슨 소리냐면요, 여기 지금 요 문제에 요 문제를 만약에 틀렸다 그러면 이거 똑같이 생긴 문제들을 다시 풀려가지고 두 번 다시 이런 문제는 틀리는 일이 없도록 그렇게 아주 그냥 만전을 기하는 주간 테스트를 준비를 했고요. 이 주간 테스트 자체가 열 문제인데 이 열 문제 각각 모든 문항에 다 이런 제시험들을 다 제가 만들어서 다 붙여놨어요. 그래서 하여간 틀리면 무조건 재시험입니다. 틀리면 집에 바로 못 가요. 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주간 테스트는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거를 어머님들께 이렇게 피드백을 보내드립니다. 예, 우리 친구가 몇 점 받았는지 사진 찍고요. 그 다음에 오늘 수업 뭐 했는지, 그 다음에 그 시험이 어땠는지, 어, 평균 보시면은 대충 시험이 어려웠는지 쉬웠는지 좀 아실 수 있으시잖아요. 한눈에 딱 보이실 수 있게, 예, 직관적으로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요 문자로 갈 거예요. 요거 수신 거부 하지 마세요, 어머니. 요거, 요거 이렇게 잘 보셨다가요. 어, 점수 받아보시고, 어, 우리 애 점수가 왜 이러지? 어, 조금 불안한데? 하시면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수업 끝나고 전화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상담은 편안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 드릴게요. 악어 클리닉 이거지. 이거 <laughs> 우리 친구들 남학생들이 되게 싫어하거든요. 악어 클리닉이 뭐냐면요, 악어처럼 딱 물어가지고 안 놓겠다는 거예요. 악어가 딱 물면은 안 놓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물고 막 화내고 이러는 거 아니라 물고 어, 못 가, 이렇게 어, 가면 안 돼, 가지 마, 이렇게 잡아주는 악어 클리닉인데 완벽하게 고칠 때까지 집에 못 갑니다. 집에 못 가고요. 요 오답 완료, 집에 가자 이 도장을 받아야 집에 갑니다. 그래서 요거 받을 때까지 애들이 막 미친 듯이 막 계속 오답하고 가져와서 또 재채점 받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클리닉 시간에 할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지금 다섯 시에 수업이 끝나면 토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수업을 하는 다섯 시에 수업을 끝나면 막 애들이 막 선생님 밥 먹고 그 다음에 여섯 시 수업 가야 돼요 하면서 가잖아요. 미리 보내주십시오. 한 시부터 두 시 사이에 요 작업을 일 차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채점하고 주간 테스트를 잘 볼 수 있게끔 질의응답도 제가 막 해줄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너무 성의 없이 풀어와가지고 이거를 다 못하고 이제 주간 테스트를 보고 주간 테스트 망치고 요것도 고칠 거 너무 많고 그러면은 학생이 선생님 저 수업 가야 되는데요 하면서 다섯 시에 도망가요? 어 그래, 갔다가 아홉 시에 끝나면 다시 와 해서 아홉 시에 다시 잡아가지고 요거 다 시켜갖고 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열 시에 학원 문 닫는데요. 스터디 카페 되게 많아요. 스터디 카페 끌고 가가지고 제가 어떻게 해서라든지 요거 마무리해서 집에 보낼 거거든요. 그래서 그날 한 거는, 그 주에 한 거는 그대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 주를 맞이해야지, 이거 밀리기 시작하면은 그냥 공부 그냥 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남학생들은 이게 필요해요. 그래서 제가 남학생 어쩌다 보니까 예, 남학교, 예, 남학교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 북일고 보인고 이런 남학교를 많이 하고 있는 남학생 전문 강사가 돼버렸는데요. 이런 관리가 처음에 친구들이 되게 힘들어해요. 선생님 저 너무 집에 가고 싶어요 막 이러는데, 제가 이제 막 윽박지르거나 뭐 잔소리하거나 이러면은 아, 무슨 학원에 엄마가 또 있는 것 같아 막 이런 느낌 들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지 않고 어, 고치고 가면 좋겠어, 고치, 고치고 가주겠니 하면서 부탁하고 뭐 잘 고치고 시험도 잘 봤다고 하면은 칭찬 막 해주고 머리 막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이러면은 친구들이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좀 저랑 사이좋게 이렇게 요런 거 다 고치고 갈 수 있도록 어머님들께서 테스트 보고 나면은 혼내시지 마시고요. 네, 제가 잘 이렇게 다독다독 해가지고 공부 잘 시켜서 성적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롱런 할 수 있도록. 왜냐면은 일 년 동안 제가 이런 것들을 잘 데리고 공부를 시키면 그 다음에 또 저랑 화학도 하려고 하고 또 다른 과목도 이렇게 꼼꼼하게 하려고 하는 자세가 만들어지는데, 어머님께서 집에서 주간 테스트 못 봤다고 혼내시고 그러면 이제 짜증나잖아요. 저 때문에 혼난 거니까. 그래서 그런 거 조금 안 하시기를 제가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제가 잘 어르고 달래고 칭찬 막 열심히 해가지고 공부 잘 시켜서 성적 잘 받도록 그렇게 준비 잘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전화번호로 예, 상담 요청하시면 제가 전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